환승은 내가 눈앞에서 얘가 환승하는 것도 다 보고 이 과정들 이 새끼가 무조건 바람이 났구나 라는 게 너무 느껴지니까 이거는 나를 기만한 거잖아.
육체적 바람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. 왜냐면 성욕은 인간 생리에 있잖아. 근데 내가 만약 걔 성욕을 충족시켜줄 수 없는 상태면
진짜 육체적으로 섞어놓고
잠수 이별, 환승 이별.
잠수 이별.
나도 완전 무조건 잠수. 확고해. 나 이거 진짜 확고해.
은정 씨는요?
난 환승.
환승은 좀 짜증 날 것 같아요. 왜냐면 나 말고 다른 여자를 만나서 갈아타는 느낌이니까. 이유는 왜 헤어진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환승보다는
난 그게 싫어. 헤어진 이유를 모르는 게 싫어.
어이가 없네, 개새끼가.
막 갑자기 막 잘 자, 사랑해 하고 그 다음 날부터 연락이 안 돼. 그러면 나 진짜 난 정신병 걸릴 것 같아.
미친놈이다.
이건 헤어진 건가? 마는 건가? 그 뒤의 상황도 몰라. 그럼 난 계속 얘만 기다리고 있을 수가 없잖아. 이거 헤어진 건가? 마는 건가? 뭐 이런 생각 드는 것도 싫고 난 그냥 차라리 환승이면은 아, 저 쓰레기
아직 한 발 남았.
욕하고 말.
새끼 하고 진짜 나 내가 나 잘못 만났다 하고 욕하고 넘기면 되는데 잠수 이별은 왜 잠수를 탔는지 우리가 왜 헤어지게 됐는지 이건 내가 계속
욕하고 끝나는 게.
쓰레기는 제거해야 돼.
마음을 가져도 되는 건지 마는 건지 이걸 이런 모든 내가 그게 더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나는.
나도 그럼 잠수, 나도 환승이다.
막 그래서 내가 만약에 예를 들면 난 잠수 이별 당한 줄 알고 다른 남자 만나는데 한 몇 개월 있다가 와.
나도 환승이네. 나도 환승이네.
그럼 나는
괜찮아요? 많이 놀랬죠?
들어야 돼.
난 미련을 못 버릴 것 같아. 왜냐면 이유 없이 헤어진 이별이고 다시 돌아오면 난 너무 흔들릴 것 같아.
이유를 들어야 돼. 이유 꼭 들어야지.
어, 이유 꼭 들어야지. 왜 너가 나랑 헤어져야 하는지. 그냥이라는 말도 괜찮아. 그냥 두 글자도 괜찮으니까 헤어진 이유를 들어야 돼.
아, 난 그냥 싫어.
나는 무조건 잠수. 아, 일단 환승 자체가 너무 찝찝해. 왜냐면 진짜 이거는 바람이 있었다라는 게 진짜 98%일 확률이 높으니까 일단 그것도 너무 마음에 안 들고 보면 끝까지 화가 나.
어, 어. 쓰레기 새끼.
근데 차라리 잠수가 나은 거는 만약에 그 사람이 잠수를 탔는데 진짜 나는 이유를
음.
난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
몰라. 그래서 나도 기다리긴 기다려. 근데 그러다가 그냥 나도 말 것 같아, 나는.
오, 그럼 난 잠수.
근데 야, <laughs> 나는 그러니까 기다리다가 이 새끼
맞네. 맞네.
난 그 기다리는 게 싫어.
봐라 하고, 아, 나는 괜찮아. 그 기다리다가 이 새끼 봐라, 그 끝났네? 그럼 나도 모르겠다 하고 끝내는데 이 환승은 내가 눈앞에서 얘가 환승하는 것도 다 보고 이 과정들 이 새끼가 무조건 바람이 났구나 라는 게 너무 느껴지니까 이거는 나를 기만한 거잖아.
하나, 둘, 셋, 다!
육체적인
음.
나는 정신적이 더 나을 것 같아.
막 이런 거. 더 나을 것 같다고?
응.
<laughs> 맞아. 나도 무조건 정신적인 것 같아.
나도. 나도.
왜냐면 육체적으로 이렇게 바람을 폈는데 생각은 아, 나 너 좋아해 이렇게 하면 모순 아니야? 너무 모순인데?
근데 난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해.
오, 싫어.
육체적 바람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. 왜냐면 성욕은 인간의 3대 욕구잖아. 근데 내가 만약 걔의 성욕을 충족시켜줄 수 없는 상태면 뭐 물론 바람이 날 수 있다고 생각해. 하지만 바람을 필 거면 나랑 사랑하지 않는 상태에서 바람을 펴야지. 그래서 저는 정신적이야.
그래.
정신적 바람이 더 싫어.
나도 정신적.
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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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
아, 난 정신적이 나아.
그럼 넌 육체적이 낫네.
에? 어, 육체적이 더 나은데. 아, <laughs> 안 돼! 내 거! 내 거를 뺏길 수 없어!
나는 정신적이 나. 왜냐면 진짜 육체적으로 섞어놓고
나도 정신적. 저는 진짜 정신적이 훨씬 나은 것 같아. 아, 왜냐면, 아, 정신, 아니지. 그냥 그렇게, 그런 식으로 바람이 났다는 것 자체가 이미 나에 대한 그게 자기가 스스로 아니라고 생각.
응. 그래. 그 진짜 말로만 널 사랑해 이렇게 해놓고 딴 사람이랑 이렇게 육체적으로 섞고 이러면 그건 진짜 모순이기 때문에 진짜 난 싫어. 난 그래서 정신적.
바람 피지 마. 바람 누가 펴?
응. 바람 절대 피지 마.
바람 피지 마.
어, 민지.
어?
은정 씨 과몰입했어요?
뭐, 못 고름, 못 고름.
<laughs>
내가 욕풀이가 되느냐, 아니면은 걔가 욕풀이가 되느냐, 그거잖아, 지금.